하나님은 기억하라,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예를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유월절을 기, 지키라고 그랬어요. 기억하기 위한 것입니다. 유월절. 왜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다고요? 기억 때문에. 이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이 애굽 땅 종살이에서 구원하신 것, 그것을 기억하라. 너희가 지금 여기에 왜 살고 있냐? 전에는 거기 살았다. 내가 너희를 그 땅에서 구원한 것을 기억하라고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매년 유월절을 지켰어요. 신앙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 유월절 지키는 게 끊어졌어요. 다시 신앙이 회복될 때는요, 유월절을 지키는 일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초막절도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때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때 허허 벌판, 그 광야에서 어떻게 먹고 입었는지 되짚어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먹고 살았어요? 하나님이 먹여 살리셨잖아요. 초막절을 다른 말로 수장절 이렇게 부릅니다. 자, 이것은 추수 후에 거둔 것을 저장하고 나서 지키는 일종의 감사제입니다. 감사제. 자, 그런데 광야에서 추수하는 일이 있었을까요? 광야에서 무슨 추수를 해요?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르면 짐 싸가지고 다시 출발해야 되잖아요. 언제 떠날지 알아요? 모릅니다. 기약할 수 없는, 오늘 이, 이 자리에서 텐트를 치고 산다고 해도 기약할 수 없는데 언제 그것을 일 년 후에, 예? 봄에 뿌리고 가을에 거둘 거라고 기대하면서 그렇게 씨를 뿌려요. 광야에서 추수하는 일 없었을 것 같아요, 거의. 자, 그런데 가나안 땅에 와서는요, 정착했습니다. 이제 농사 짓습니다. 먹고 살만해졌어요. 안정적이에요. 자, 그러니까 딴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거 내 힘으로 한 거잖아. 내가 그렇게 애써서 농사 지어서 내가 거둔 거잖아. 그렇게 교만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 광야에서 텐트 치고 살면서 농사도 못 짓고 먹을 것 걱정하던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매일 만나로 먹여주셨던 것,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년 초막절을 지켰어요. 예수님도 마지막에 제자들하고 식사하시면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종종 성찬을 통해서 그 장면을 재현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둘러앉아 함께 그 나눠주시는 떡과 잔을 내가 제자가 되어서 그 자리에 앉아서 그 예수님의 식탁에서 함께 먹는 그 자리, 장, 그 상황으로 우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기억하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반복하라는 거죠.
그래서 기억하기 위해서 올해는 전에 했던 예, 설교를 더 자주 반복할 그런 생각입니다. 아니, 무슨 말씀이에요, 목사님? 어떤 목사님 보니까요, 같은 본문을, 그 본문이 길지도 않아요. 같은 본문을 가지고 아니 주일날 연, 연거푸 다섯 번, 여섯 번을 설교하시더라고. 야, 대단하세요, 정말. 같은 본문을 가지고 다섯 번, 여섯 번, 최하 한 번 한 적이 별로 없어, 거의. 최소한 두 번씩은 하세요. 두 번, 세 번, 네 번. 제가 이렇게 홈페이지를 쭉 봤어요. 그랬더니 다섯 번, 여섯 번도 하더라고요. 말씀을 깊고 세밀하게 보시는 거죠. 그렇게 반복해서 근데 들으면 어떨까요? 지겨울까요? 아니면 마음판에 새겨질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런, 그럴 정도의 능력까지는 안 되고요. 주중에 나눴던 말씀이나 우리가 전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전에 그때 상황과 필요에 따라서 나눴던 말씀 다시 우리가 되짚어보고 곱씹어보고 그 말씀에 비춰볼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다시 나눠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붓이나 펜을 들고 종이에 쓰는 것, 이건 어때요? 한 번이면 됩니다. 한 번이면 돼요. 선명하게 써집니다. 하지만 돌에 새기는 것은요, 한 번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 마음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어요? 마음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마음판에 새겨라. 그래서 우리가 어려서부터 자녀들에게 말씀을 암송하도록 그렇게 시키고 교육도 하잖아요. 그 말씀, 우리 어렸을 때 외웠던 말씀 잊어, 잊어먹어요? 안 잊어지잖아요. 마음판에 새겨진 거예요, 사실은. 그때는 마음판이 어땠어요? 연했지요. 그래서 몇 번만 해도 마음판에 쉽게 새겨졌어요. 그런데 나이를 점점 점점 먹어갈수록 마음판이 어떻게 돼요? 딱딱해지잖아요. 너희 굳은 마음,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점점 돌보다 더 딱딱해져가지고 쉽게 새겨지지는 않아요. 그러니 어쩌, 어쩌다, 어떤 의미에서는요, 더 많은 노력이 사실은 지금 우리에게는 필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너희 마음판에 새겨라. 어떻게 새겨져요? 돌에 어떻게 새길 수 있어요? 한 번 망치로 이 정을 때린다고 해서 새겨져요? 수없는 망치질과 정으로 쪼임이 있어야, 그런 부딪힘과 깨짐이 있어야 사실은 이게 떨어져 나가는 거잖아요. 부딪혀서 떨어져 나가는 거잖아요. 때로는 아프다고도 생각되죠. 말씀이 내 삶에 새겨질 때 그런 과정들이 사실은 있어야 마음판에 새겨지고 우리의 삶에 말씀이 흔적으로 남는 거죠.
오늘 말씀도요, 오늘 읽은 이 민수기의 말씀도 우리가 지난 주중에 새벽에 나눴던 말씀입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들으셨죠? 들으셨죠? 믿, 믿습니다. 예, 들으셨죠? 어떻게 들으셨어요? 마음판에 새겼습니까? 그 말씀대로 사셨어요? 가끔 아, 그 목사님은 말씀에 능력이 있어. 그 목사님은 말씀이 참 좋아. 저 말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목사님은요, 말씀에 능력이 있어. 말씀에 능력이 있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능력이라고 하니까 예전 부흥회가 생각나요. 힘이 넘치는 그런 설교, 걸걸한 목소, 목소, 목소리에 너무 기도를 많이 하셔가지고 목이 상할 정도로 그렇게 기도하셨었잖아요. 그런 힘이 넘치는 그런 설교와 능력이 있습니까? 설득력 있게 앞뒤가 그냥 딱딱 들어맞아야 합니까? 감동적인 이야기에 나도 모르게 울고 웃다가 마음이 너무 공감이 되어가지고 그렇게 가슴이 벅차오른 그런 설교가 능력이 있습니까? 내가 듣고 싶던 말이 설교자의 입에서 막 쏟아져 나올 때, 그래서 야, 바로 저 말씀이야, 딱 듣기 좋아. 능력 있는 말씀이에요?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포커스를 설교자에게 두는 것입니다. 이 설교자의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포커스를 나에게 둬야 됩니다. 나에게. 나에게. 말씀의 능력은요, 내가 말씀대로 사는 데 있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사는 데 있어요. 말씀의 능력이. 말씀을 듣고 살지를 않는데 어떻게 말씀의 능력을 알 수 있습니까? 절대 안 돼요. 말씀의 능력을 알 수가 없어요. 말씀대로 살아보지 않으면. 말씀을 듣고 부딪혀 봐야 됩니다. 정이 내 마음판을 지금 때릴 때 깨져야 되잖아요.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삶에서 부딪혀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 목까지 차올라, 차오르지만 꿀꺽하자, 이런 말씀을 우리가 나눴었잖아요. 여기까지 그런 말씀을 듣고요, 여기까지 내가 막 하고 싶은 말이 차오를 때 꿀꺽해 봐야 되는 거예요. 저도 그게 잘 안 돼요. 하고 나서 후회해요. 말이 여기까지 막 나오는 것을 알아요. 아는데도 벌리면 안 되는데 입을. 그런데 나도 모르게 벌려. 예? 그래야 속이 시원하니까, 직성이 풀리니까, 그렇게 말해야 덜 억울하니까, 그것이 나를 보호하거나 내 뜻을 관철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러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차오르는 것을 꿀꺽 하자고 그랬는데 꿀꺽 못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쩌다 한두 번씩은 하게 돼요. 꿀꺽해요. 꿀꺽. 성공하죠. 그때마다 인내와 하나님을 향한 신뢰라는 그런 말씀이 내 마음판에 조금씩 조금씩 새겨지는 거예요.
용서하자는 말씀은 감동적으로 들었는데 용서를 안 해요? 어떻게 용서의 능력을 맛볼 수 있겠어요? 용서를 해봐야 용서의 능력이 무엇인지, 그 말씀이 어떤 위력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씀으로 부딪혀봐야 됩니다. 부딪혀보려니까 겁나잖아요. 용서해보려니까 겁나잖아요. 내가 지는 것 같잖아요. 부딪혀봐야 되죠. 그래야 그 말씀 속에 담긴 능력을 맛보고 비로소 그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지금. 그 말씀이 아직 객관적인 거예요. 그래야만이, 그렇게 부딪혀봐야, 그렇게 살아봐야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거죠. 한번 맛을 봤으니까 어때요? 다시 또 맛보고 싶지 않습니까? 서로를, 서로 발을 씻겨라 하셨으면 발을 씻겨보는 거예요. 내키지 않잖아요. 종이나 하는 거잖아요, 그거. 그 사람 앞에 무릎 꿇어야 하잖아요. 다른 사람들 다 앉아 있는데 나는 일해야 되는 거잖아요. 용기가 필요하고요. 두려움도 넘어서야 되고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도 신경 쓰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부딪혀 봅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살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말씀이 내 마음판에, 내 인생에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더 깊고 분명하게 지워지지 않는 살아있는 말씀으로 새겨지는 거죠. 자, 오늘 말씀, 오늘 말씀 우리가 민수기 칠 장 말씀을 읽었는데 이 민수기 칠 장 말씀은 엄청 길어요. 사실은 팔십구 절까지 있어요. 우리 십이 절까지만, 십일 절까지인가요? 십일 절까지 읽었습니다. 자, 이 말씀 전체가 사실은 두 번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두 가지 종류의 사건이 사실은 기록되어 있어요. 좀 더 정확하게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지도자들이 백성들을 대신해서 헌물을 드리는 일이 두 가지 종류로 나타나 있어요. 자, 먼저 헌물을 드린 때가 나와 있습니다. 정확히 아주 표현되어 있어요. 자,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일 절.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어느 날이요? 그날이에요. 그날. 자, 앞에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냈다. 장막 세우기가 끝난 날이에요. 장막이 뭡니까? 텐트예요. 하나님의 집, 성막입니다. 성막. 자, 지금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는 이 텐트를 하나님이 살 집인 장막, 성막을 지은 이 사람들이 시내산 자락에 있습니다.
시내산 자락에서 텐트 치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시내산에 구름과 불로 임재해 계시던 하나님이요, 이제는 나도 여기서 안 살고 너희들, 너희들 가운데, 너희들 속에 함께 텐트 치고 살겠다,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자기 당신이 살 집을 설계를 다 해놓으셨어요. 설계도 보여주셨잖아요. 시내산을 불러서. 그리고 나서요, 모세가 그걸 들고 그걸 봤으니까 와가지고 사람들에게 얘기해 줍니다. 사람을 모으고요, 그와 그 일을 할 만한 걸맞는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이 사실 집 텐트를 만들어요. 성막입니다. 자, 이거 다 만들고 이 성막과 그리고 번제단과 그 성막 안에 있어야 될 여러 기물들을 다 만든 다음에 기름을 부어 바르고 구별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야, 이건 하나님 거야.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사실 집이 바로 이거야. 표시를 하는 거죠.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성, 성막을 완공했을 때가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 출애굽 제이 년 일월 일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출애굽 때부터 일 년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부터 시작이다 한 거예요. 정확히는 출애굽 일 년 일월 일일이 아니고 일월 십사일 날, 그때를 유월절로 잡았잖아요. 그때부터 지금 출발해서 홍해를 건너가지고 탈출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거의 일 년이 된 것입니다. 이 년 일월 일일에 성막이 완공이 됐어요. 출애굽한 지, 홍해를 건넌 지 육 주 만에 시내산에 도착해서 지금 일 년 가까이 이 시내산 자락에 머무르고 있을 그런 때예요. 자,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일 년 동안에 이 광야에서 또 시내산 밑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홍해를 건넌 지 삼 일 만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물이 떨어졌어요, 물이. 삼 일 됐으니 싸운 물이 지금 다 동날만도 하잖아요. 물이 떨어졌습니다. 불평이 시작됐어요. 하나님이 그런데 그때 쓴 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못 마실 물을 마실 물로 바꿔주셨어요. 자, 그런데 또 얼마 못 가서 물이 또 떨어졌습니다. 사막이잖아요. 광야잖아요. 오아시스가 없어요. 또 목이 마르다고 불평이 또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는요, 바위를 깨트려서 물을 또 내셨어요. 없는 오아시스를 터뜨렸어요, 하나님께서. 한 달쯤 됐을 때는요, 먹을 것이 떨어졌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를 굶겨 죽일 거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와가지고 파묻으려고 하는 것이냐? 배고파 죽겠다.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요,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잖아요. 그때 이후로 매일 아침마다 그 만나를 꼬박꼬박 먹고 있습니다. 내가 일해서 얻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냥 공짜로 주시는 거잖아요. 아니, 자고만 일어났는데 내가 한 일은 자고 일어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바닥에, 땅에 만나가 가득해요.
오늘 아침에도 이 사람들이 이걸 먹은 거예요. 그것뿐입니까? 아니죠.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도 주셨습니다. 시내산에서 말씀 주셨잖아요. 무엇보다 말씀 주셨지요. 심지어 직접 돌판에 새긴 십계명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따라서 이제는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다짐하면서 하나님과 언약식도 가졌어요. 그것을 축하하는 잔치도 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잔치를 열고 초대했잖아요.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장로 칠십, 모세, 아론 너 같이 와. 그래가지고 시내산 중턱에서 거기서 하나님과 같이 함께 먹고 마셨어요. 잔치를 냈어요. 물론 도중에 하나님을 못 믿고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배신하고 반역한 불순종의 사건도 있었지만 하여튼 그런 부침을 원망과 불평도 했다가 교만했다가, 예? 그렇게 배반도 했다가 아침에도 그런데도 만나도 먹고 물 없을 때는 또 하나님 터뜨려 주셔서 물도 마시고 외적이 아말렉이 공격했을 때는 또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오르내린 일들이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그만큼 더 하나님과 가까워졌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이런 과정들을 지나서 일 년이 됐는데 이제 아예 이스라엘 한가운데 너희들과 같이 너희들처럼 텐트 치고 나도 살겠다 그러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막 만들었습니다. 그 성막을 다 만든 날이에요. 성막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게 출애굽기에 이어지는 레위기 말씀이잖아요. 이 예배하는 법이 뭐예요? 우리가 제사라고 그렇게 부르고 표현하지만 희생제사, 이 예배하는 법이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법이잖아요. 그걸 가르쳐 준 거예요. 왜 하나님과 함께 사는 법을 예배라는 것을 통해서 가르쳐 준 거예요? 하나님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데 이, 이 사람들이 어때요? 누가 같이 살 수 없어요? 죄인은 하나님과 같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배의 방법이 뭡니까? 죄를 없애는 속죄의 제사의 방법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게 예배가. 그리고 이 예배를 위한 일꾼, 제사장도 세워주셨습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지금 일 년 안에 지금 계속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데 지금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하시는 그 텐트를 지금 다 지은 그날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기쁜 거예요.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기쁜 날, 하나님이 우리랑 살려고 이사 오시는 날, 그 기쁨에 그래서 못 이겨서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되는 사람들이 헌물을 드린 것입니다. 이 절, 어떻게 드렸어요? 자, 이 절 같이 해요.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헌물을 드렸어요. 그들이 드린 것이 삼 절에 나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뭘 드렸어요? 성막을 옮길 때 쓸 덮개가 있는 수레, 그리고 그 수레를 끌 소를 드렸어요. 수레는 그래서 총 여섯 대, 그리고 수레 하나에 소 두 마리씩, 소는 열두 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드린 거예요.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이, 열두 지파의 우두머리니까 열두 명이 이렇게 분담해서 이걸 냈어요. 자, 모세가 이것을 그래서 성막 운반을 담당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줬다. 본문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펴보려는 거는요, 누가 드리라고 이거 등 떠밀은 겁니까? 누가 드리라고 등 떠밀은 거예요? 마음이 움직였잖아요. 마음이. 지난 일 년간을 쭉 되돌아보면서 성막이 지금 완공된 이 순간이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성막이 완성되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들 안에 임재하실 것을 생각하니 너무 기뻐서 스스로 자원하여 드렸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어디 멀리 계시지 않아요. 바로 우리 가운데 함께 사십니다. 저기 지금 보니까 성막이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보여요 지금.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보입니다. 이제 이 광야 생활이 걱정이 없어요. 언제든지 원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예배하러 가잖아요. 만나는 방법이 생겨졌잖아요. 만남을 주선하는 제사장들도 세워졌잖아요. 이제는 언제든지 내가 원하면 하나님을 찾아가 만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광야 생활이 걱정이 없어요. 오늘 아침에도 만나를 먹은 것처럼 하나님의 공급이 앞으로도 계속될 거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적들로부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겠어요? 이 광야에서. 그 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실 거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다. 니네들 싸움이 아니야. 얼마나 안심이 돼요. 그 하나님이 지금 여기 보이는 데 계신다니까요. 그래서 기뻐서 드렸습니다. 드리지 않으면 벌 받을까 봐 두려워서 드린 것이 아니고, 아니 지금도 복을 받아서 이렇게 아침에도 만나를 먹었는데 더 많이 먹으려고, 더 많은 복을 받으려고 그런 욕심으로 드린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당신의 거처로 삼으시고 나와 함께 사시는 그 기쁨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너무 좋고 기뻐서 하나님께 너무 막 드리고 싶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두 가지 종류의 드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십 절부터 보면 또 다른 종류의 드림이 나와요. 이미 구 절까지는요, 마음이 움직여서 기쁨으로 드렸어요. 그런데 십 절부터 똑같은 사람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해 헌물을 드렸다. 다시 반복해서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앞에 것하고 달라요. 십일 절에 그 의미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십일 절 같이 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무슨 말이에요? 이번에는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드려라. 명령을 하셨어요. 그래서 십이 절부터는요, 하루에 한 사람씩, 그리고 유다지파부터 시작하죠. 유, 유다지파의 암미나답, 유다지파의 지금 지도자예요. 대표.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첫째 날 드립니다. 그리고 둘째 날, 셋째 날, 하루에 한, 한 지파씩, 한 사람씩 와가지고 계속 십이 일을 연속으로 상당한 분량의 기물과 그리고 짐승들을 바쳤어요. 이 사람들 마음이 어땠을까요? 자, 앞에서도 드렸고 지금 또 드리는데 앞에서 드릴 때와 지금 드릴 때 마음이 어떨까요? 가만히 보면요, 지파의 크기와 상관없이 우리가 민수기니까 지파마다 숫자를 다 센 게 있습니다. 앞에 어떤 지파는요, 숫자가 엄청 많은데요, 베냐민 지파 같은 경우는 숫자가 얼마 안 돼요. 지파마다 숫자 크기 차이가, 예, 가장 많은 지파와 가장 적은 지파는 배 이상 차이가 나요. 아니, 그 지파마다 크기도 다르고 다 같은 지도자라고 해도 사는 형편이 다 다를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모두가 똑같이 드렸어요. 형편이 모두가 똑같지 않은데, 사이즈가 모두 똑같지 않은데 드리는 것은 같은 분량을 드렸다. 이거 공평합니까? 명령이고 의무인데 공평하지도 않아요. 마음이 움직였을까요? 아니, 이미 앞에 또 드렸는데 그런데 또 드리라고 이제는 명령하신 거예요. 마음이 어땠을까요? 꼭 마음이 움직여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마음이 꼭 움직여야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꼭 납득이 되어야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나는 도저히 납득이 안 돼서 못하겠어. 제가 이희정 목사에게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예요. 납득시켜보래, 자기를. 예. 집에서도 그러세요? 아니에요? <laughs> 납득이 돼야, 이해가 돼야, 그래야 내 마음이 움직이겠어. 어, 맞는 말이에요. 자세하게 설명도 하고 친절한 말로, 친절한 말로 인내심을 가지고 얘기도 해줘야 되죠. 자, 그런데 납득이 돼야만 꼭 할 수 있는 건가? 내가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자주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알잖아요. 구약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하나님이 너무 자주 명령하시잖아요. 명령하시면 우리에게는요, 의무가 생깁니다. 순종의 의무가. 그런데 이것이 때로는 부담스러운 말 같고 약간 마음에 어 이렇게 내 생각하고 다르니까 그런 마음들이 들지만, 사실은 그런데 이것이 때로는 마중물과 같은 마중물과 같은 역할을 해요. 납득이 안 되고 마음이 움직이지 않지만 때로는 이해도 잘 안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의무감을 가지고 실행했는데 생각이 바뀌고 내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움직여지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여리고성 정복할 때가 그런 경우 아니겠습니까? 가나안 땅의 첫 전투였어요. 여호수아 입장에서는요, 엄청나게 중요한 거였어요. 이제 모세 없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이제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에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이 성은 이겨야 되고요. 이스라엘 전체 입장에서도요, 이제 가나안 땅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땅에 왔는데 이걸 주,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 이거 어떻게 해요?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이 첫 번째 전투가 모든 것을 가늠할 수 있는 시금석과 같은 그런 전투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 뭐였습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일주일간. 와, 이거 이게 공격이든지 수비든지 뭔가 대형을 딱 갖추고 싸울 뭐가 있어야 될 텐데 이거 완전히 무방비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돌으라는 얘기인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도 엉뚱한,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이해할 수 없는 전술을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성이 무너졌습니다. 칼과 창을 쓰지 않았는데 전투에서 이겼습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이십 장에 천국은 마치 이 포도원 주인과 같다. 아침 아홉 시에 가서 일할 사람을 시장에서 데려다가 일을 시킵니다. 열두 시에 또 나가요. 세 시에 또 갑니다. 아이, 그런데 해가 지금 거의 질 때가 가까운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에 또 나가요. 데려다가 계속해서 일을 시키죠. 나중에 품삯을 주는데 거꾸로 줘요. 다섯 시에 온 사람이 이제 한 시간밖에 일 안 했는데 한 데나리온, 하루 품삯을 줘요. 세 시에 온 사람도 하루 품삯. 똑같이 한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 아침 아홉 시에 온 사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 공평하지 않은데요? 이게 공정이에요? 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때로는 납득이 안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여기에서는 공정보다 뭘 원하셨어요? 일 못하고 있는 그들에 대한 자비, 하루 품삯을 받아야 먹고 살 수 있는 식구, 공정이 아니고 자비, 자비를, 자비가 진짜 공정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납득이 안 됩니다. 때로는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아요. 그런데 마음이 참 사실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는 마음이 움직여야 몸도 움직이니까. 마음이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신앙인은요, 마음 가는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마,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신앙인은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내 눈에 하나님의 임재가 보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고 주신 은혜를 알아서 내 마음이 움직이기도 하지만, 어쩌면 더 많은 경우 우리는 마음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더 많지 않았어요? 납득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고 공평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않은 것 같아도 그런 납득도 이해도 공평하지도 않은 것 같은 그런 말씀을 우리가 들어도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세상 속에서 그 말씀을 들고 세상과 부딪혀 보면서 그렇게 살아서 마음판에, 우리 마음판에 주의 말씀을 더 깊이 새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숨쉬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